또 수많은 북한 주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여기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과 정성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꼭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정하신 날에 북한의 교회 종소리가 울려 퍼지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는 지금 미국 뉴욕의 맨하탄, 맨하탄에 있지만은 우리 마음은 저 북한 땅에 예수 믿는 신앙 때문에 강제노동 수용소에 끌려가서 짐승처럼 취급받으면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키는 우리의 하나님 가족들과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주민들의 그 탄식의 신음소리를 들으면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북한 땅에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을 회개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북한 땅에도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